아, 그럼 먼저 그 나만의 스타 아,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
네.
제가 어렸을 때 사춘기라고. 사춘기. 아, 진짜 슈퍼 슈퍼.
아.
아마 나랑 그 나이가 비슷할 거예요. 근데 나랑 비슷한 나이인데 어떻게 저렇게 스타가 됐을까?
어.
아니 이게 진짜 그 그런 진짜 아무튼 어마어마했었거든.
어, 네.
와, 근데 이렇게 또 만나네요. 정준님 박수로 맞이합니다.
아.
근데 똑같이 생겼어 옛날이랑.
안녕하세요.
와, 진짜 변함이
어.
어, 아니 팬이에요.
없으시네.
어, 진짜로요?
진짜요.
어, 진짜로요?
어, 그리고 저 멤버입니다.
무슨 멤버요?
팟빵. 아, 멤버십?
멤버십?
멤버십.
아, 그래요.
아, 진짜요? 와, 대박이야.
와.
아유.
아, 사실 오늘 이렇게 나온 게 아니, 그때 그 탄핵 때 예, 해- 하면 안 돼요?
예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요. 뭐든지 가능합니다. 네.
아, 탄핵 때 이렇게 머리 자르셨잖아요.
아, 예, 예, 예.
아.
네.
보는데 어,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아, 그래요. 어.
아.
그리고 제가 뭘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래서 이 작가분이 연락 왔을 때 제가 오늘 꼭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요.
네. 어. 어, 예. 예, 뭐예요?
엄지척을 해주고 싶었어요.
와, 진짜 눈물 날 것 같네.
진짜.
야.
아, 저 이게 너무 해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
와.
어.
머리 자르시고 방송하는데 뭐가 느껴졌냐면 얼마나 두려울까, 얼마나 외로울까 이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.
아.
그래서
어,
아, 진짜 그러네.
네.
감동이네.
나오게 됐습니다.
아.
아, 근데 저는 진짜 저한테 엄청난 스타예요.
응원하러.
저, 예.
아, 아, 네.
내 어릴 적에 완전히 그냥 영웅이었어요. 예.
아, 저보다 한 살 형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제가요? 아, 그런가요?
네.
아, 예, 맞습니다. 아, 내, 내 동생 생겼네.
형님. 아, 감사합니다.
와, 완전 진짜 나의 슈퍼스타. 아, 근데 진짜 똑같다, 얼굴이.
아, 오늘 죄송해요. 사실 제가 독감이 걸렸어가지고 코가 헐었어요.
아, 예.
그러니까 보시다가
아, 저는 얼굴이 헐었어요. 예. 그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 티도 안 나. 예, 티도 전혀 나지 않습니다.
아, 진짜 죄송합니다.
예.
죄송합니다.
예.
야, 이 봤지 나한테 굽신굽신거리는 거. 이 자식들아.
야, 기세 바로 올라가네.